사물의 일터신학, 직업적 편견과 차별의식 때문에. 둘째, 아예 형제의 직업조차 마음에 들지 않았는가? 욕심 때문인 듯 하지만 인류의 첫 살인을 보면서 다시 한번 질문하지 않을 수 없다. 무엇이 그토록 형제를 쳐 죽일 만한 원인을 제공했던가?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자신은 은혜를 받지 못했다고 은혜 받은 형제를 죽이는 살인을 저질렀다는 것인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보니 그것만으로는 뭔가 가인의 살인에 담긴 증오심을 충분히 설명해 주지 못하는 것 같다. 추가적 단서를 창세기 4장 2, 3절에서 유추할 수 있다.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가인은 농부였고 아벨은 목자였다는 그들의 직업을 기록하고 있다. 세월이 지난 후 가인은 땅의 열매로 제물을 삼았다. 당연한 이야기이고 문제가 없어 보인다. 그런데 여기에 단서가 있다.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최소한 몇 개월 이상의 기간이 필요하다. 당시의 땅은 아담이 범죄한 후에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 그래서 땅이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다. 그러니 농사 짓기가 얼마나 힘들었겠는가. 영화 천지창조에도 그런 장면이 나온다. 가인은 뙤약볕 아래 얼굴이 새카맣게 그을린 채 큰 돌을 밭에서 골라내고 곡식을 베면서 땀을 닦아내며 고생한다. 그런데 아벨은 나무 그늘에서 피리나 불고 있다. 힘든 형을 도와줄 생각은 없어 보인다. 가인이 그런 아벨을 노려본다. 마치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다. 아니, 저 배짱이 같은 녀석 형인 내게 일하느라 힘들지 않느냐고 빈말도 하지 않네. 가인의 증오는 바로 거기에서부터 싹이 텄을 것 같다. 형제 아벨의 직업부터 마음에 안 들었다. 자기만 고생하고 동생은 놀고 먹는 것 같았다. 나는 힘든 농사를 짓고 동생인 아벨은 편한 목축업을 하는 것 자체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 그러나 이 사실은 분명히 알아야 한다. 요즘에야 목축업도 수입을 많이 올릴 수 있는 직업이지만 산업이 발달하기 전 고대 사회에서 유목민은 보통 가난했다. 땅을 개간하고 기름지게 해서 씨를 뿌려 거두는 농사일과 같이 육체노동이 심하거나 힘들지는 않았지만 그 대신 얻는 수확이 많지 않아 가난하게 살아야 했다. 그리고 가축이 뜯을 풀을 찾아 돌아다녀야 했다. 가뭄이라도 들면 끝도 없이 멀리 가야 했다. 목축업이 그리 낭만적인 직업이 아니었다. 그러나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고생은 하지만 풍족하게 먹고 살았다. 당시의 농사는 단위 면적당 수확량이 꽤 많은 산업이었다.
흔히 하는 말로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는가? 노력한 만큼 먹고 사는 것이 당연하다. 셋째, 탐욕으로 믿음의 제사를 드리지 못하다. 아브라함 이래로 유목 생활을 하면서 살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 생활을 거쳐 여호수아의 정복전쟁을 통해 가나안 땅에 정착했다. 그곳에 가서 보니 농업을 바탕으로 한 가나안 문명의 풍족함에 눈이 휘둥그레졌다. 조상 대대로 해오던 유목 생활에서 농업으로 산업이 바뀌면서 겪는 종교, 정치, 경제, 사회적인 총체적 혼란이 바로 사사기의 역사이다. 사사기를 보면 이것도 엉망, 저것도 엉망, 온통 난장판이고 엉망진창이다. 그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가나안의 풍요함에 영향받았기 때문이다. 다시 가인 이야기로 돌아와 보면 가인이 아벨을 처음부터 미워하지는 않았을 것 같다. 불의한 직업도 아닌데 내 형제가 좀 편한 직업을 가지고 일해서 수입이 적으니 기름진 음식은 덜 먹고 살겠다는데 그것이 뭐가 그리 꼴보기 싫었겠는가. 그런데 그런 사소한 이견이 있어서 좀 얄밉다고 생각했는데 예배를 함께 드리는 일에서 심각한 문제가 생겼다. 가인은 자기가 정성을 다하지 못한 제사로 인해 은혜를 못 받았다. 그런데 자기 잘못은 생각하지 않고 그 원인이 형제 아벨에게 있다고 둘러댔다. 자신이 은혜 받지 못한 것은 내 형제만 은혜 받게 하는 하나님 탓이라고 둘러대는 가인에게 문제가 많았다. 창세기 4장을 보면 가난하게 살았을 것이면서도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제사 드렸다고 기록한다. 이것은 실제로 그렇게 드리기도 했겠지만 상징적인 표현이다. 첫 새끼란 양떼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골라서 드렸다는 뜻이다. 또한 기름으로 드렸다는 것은 가장 좋은 부분을 구별해서 하나님에게 드리는 제물로 삼았다는 뜻이다. 그런데 가인에 대해서는 그런 묘사가 나타나지 않는다. 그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하나님에게 드렸다고 한다. 이것을 가리켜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라고 정리해 주었다. 가인과 아벨의 제물 그 자체에는 문제가 없었다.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직업의 열매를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다. 그런데 그 제물을 드리는 정성과 태도에 문제가 있었다. 가인에게는 믿음이 없었다. 영화 천지창조에서 가인이 아까운 곡식을 덜어낸다는 묘사는 바로 가인의 탐욕을 표현해 준다. 하나님에게 제사 드리는 제물이 아까웠다. 결국 가인의 문제는 욕망이라는 죄였다. 하나님에게 드리는 제물도 아까웠던 욕심이 그 모든 비극을 낳았다. 힘은 들지만 풍요함을 누릴 수 있는 일을 하는데 하나님께 감사하며 제사 드리는 것도 아까워한 욕심이 결국 형제 살인이라는 치명적인 결과로 나타났다.